The power of $25 보자. If someone asked you, 만약 누군가가 물어보면 너한테 whether $25 was a little or a lot of money. 25달러가 작어 아니면은 큰 돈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너네한테. 물어본다면 what would you say? 너 뭐라고 말할래? 예요. 25만 25달러면 이거 얼마지? 한 4만 원 되나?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To answer this question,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imagine, 상상해봐, what you could do, 너가 뭘 할 수 있는지 with $25, 25달러 가지고 너 뭐 할 수 있는지 생각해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 and your friends, 너와 네 친구는 could watch a movie, 영화 볼 수 있다. However, 하지만 do you know, 알고 있니? 물어보는 거지. 여기 있네. 물음표가. That the same amount of money, 똑같은 양의 돈이 that you spent, 너가 쓰는 똑같은 양의 돈이 on simple entertainment, 간단한 오락거리에 너네가 쓰는 똑같은 양의 돈이 could be 될 수 있대. used 사용될 수 있대. completely differently 완전히 다르게 사용될 수 있대. For people 어떤 사람들을 위해 on the other side of the planet 지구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완전히 다르게 쓰일 수 있다는 걸 아니? 뭐 이런 거죠. After retiring from the police force, 이거는 경찰이야, 경찰 그냥 뭐 이후에고 retire는 은퇴한 거죠. 은퇴한 이후에 from police force 경찰을 은퇴한 이후에 Steve and Anna Tolan 부부인가 봐. 부부니까 이렇게 썼겠죠. 스티브와 안나 톨런 요 부부는 moved 이주했다 to 잠비아, 잠비아로 이동했다, 이주했다. And 그리고 set up 이거 조심해. 과거야. 병렬이야 이거. Set up a charitable organization 자선단체죠. 자선 조직을 설립했다. Set up은 설립하다요. 설립했다. That provide 제공하는 단체네. Conservation Education Program. 얘는 환경보호예요. 보존, 환경보존. 환경보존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단체를 설립한 거야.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한. Since it is a non-profit organization, 얘는 때문에 같다. 그 단체가 it is a non-profit, 비영리 단체예요. Organization. 이윤을 추구하지 않는 단체가 비영리 단체야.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they rely on 그들은 의존한다. financial donation 재정 기부죠. 기부에 의존한다. To keep 유지하기 위해 the organization running 그 조직 단체가 자선단체가 running 운영되도록 유지하기 위해.
그걸 쓴대요. 그 아니 자선 그 뭐야, 모금 받는 거죠. With $25, 25달러를 가지고 the 톨란은 could pay, 지불할 수 있다. For one, 한 가지를. Of the following, 뒤에 나오는 것 중에 한 가지를 지불할 수 있다. 여기 쭉 나오는 거예요. A full school uniform. 그 상하의 얘기하는 거예요. Full. 학교 유니폼인데 학교 교복인데 상하의 다 full이니까 for a student, 한 명의 학생에게. 비싼데? 아니, 아프리카 아니야? 잠비아면? 잠비아에서 4만 원이면 겁나 비싼 거 아니에요? 그죠? Two 아닌가? Two 25 kilogram bags, 25kg 그 of corn이니까 이거 포대 같은데, 포대? 옥수수 포대인데 두 개에 살 수 있네. The staple food. 주식이에요, 이거는. 주식. 주로 먹는 음식. 그리고 그것은 which is, 이 문법 나올 수 있다. 계속적 용법. Which is, 이 is 쓰인 게 문법에 나올 수 있어. 요게. 왜 is요? 그래요. bags였잖아. 너네 혹시 기억나요? 그 AOB 했을 때 해석했을 때 뭐가 더 센 거 같냐? 포대가 센 거 같아? 아니면은 요 단위가 센 거 같아? 옥수수가 센 거 같아? 옥수수죠. 우리가 물을 안 세잖아. 돈도 셀 수 없는 거로 알고 있잖아, 우리가. <laughs> 여기서도 옥수수는 셀 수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which is가 나온 거예요. 요거 받은 거예요. Corn. 그죠? 충분하다 to feed. 먹이는데 충분하다. A family, 가족을 of six, 6인 가족이야. For a month. 한 달 동안 먹일 수 있는 거야. 두 포대면. 겁나 많이 먹네. Two good quality blanket. 두 개의 좋은 품질의 담요들. Most children, 대부분의 아이들 in Zambia, 잠비아에 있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don't have one. 가지고 있지 않은 거래. 이것도 되게 비싸다. 두 개밖에 못 사네. Four mosquito net. 네 개의 모기망. To help, 도와주기 위한. Prevent malaria. 말라리아를 예방하는 걸 도와주기 위한 모기장 네 개를 살 수 있대요. 이 중에서 하나를 사는 거죠. 25달러면 4만 원이면. Isn't that amazing? 놀랍지 않나요? 이거 나올 수 있어. Amazed. 하면 안 돼. 사실이 너네를 놀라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amazing이 맞는 거야. 너네 입장에서는 amazed죠. 근데 이거는 isn't that잖아. 살 수 있는 게 이만큼이나 있어. 이게 놀랍게 하지 않아 너네를? 그래서 ing가 나온 거예요. Amazing. That's possible. 그것은 가능하다. Because, 왜냐하면 the value of money, 돈의 가치가 is relative. 이게 상대적인이에요. 상대적이기 때문에 just as Gulliver, 걸리버 알죠?
걸리버처럼. 걸리버가 is little, 작은 것처럼. In the land of giant, 거인의 나라에서는 걸리버가 작은가 봐. 나 잘 몰라. 걸리버 여행 본 사람 있어요? 난 큰 건 좀 알았는데. And 그리고 huge in the land. 이거 보어 병렬이에요. little이랑 huge랑 병렬. 이렇게. In the land of tiny people. 소인국에서는 거대했던 것처럼. 걸리버 얘기가 나온 거는 요 상대적인 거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거인의 나라에서는 조그만데 소인국에서는 커. 상대적이죠. The same amount of money. 똑같은 양의 돈이 may have different meaning. 다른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 To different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 Therefore, 그러므로 take some time. 시간을 좀 내서 and think about. 생각해봐. How to spend. 어떻게 써야 하는지 your money. 너네 돈을 more meaningfully. 더 의미 있게. 이거 광고냐? 약간 이거 돈 내세요 이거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광고 이런 거 많이 나오죠.